제가 봤을 때 오몽 여행사 폐업하길 희망합니다.
왜요?
제발.
지금 엄청 맛집으로 됐잖아요.
제발.
분노 불고기 이노.
이소노.
하이. 아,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줘.
오하이.
그래도 조금
웨이팅입니다. 좋은데? 나 이런 분위기가 더 좋은데?
맛있겠다. 엄마 가방 내려놔. 아니, 무겁잖아.
테레비. すみません。これは、아, 3人できますか?
これ一つ。Can you speak English?
Yeah, just a little.
Do you want to change the table to
테이블 절로 바꿀 수 있대.
아니, 엄마 괜찮아.
You wanna here? 오케이.
살았죠? 오몽 여행사.
야, 야, 야. 일단 이거 하나 시키고. 아, we just want here. Yeah.
こ焼けないからこちらで。
예. 아, 오케이. 저기서 불 해야 돼서 뭔가 문제가 있나 보지.
엄마 여기가 더 편하겠다.
여기가 더 낫다.
코스로 먹자.
아, 그래, 그래.
그래야 다 같이 나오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맥주 있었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맥주 시키고 엄마도 뭐 시켜.
알았어. 잠깐만. 소고기 넣고.
아무거나 해.
내 먹방 봐.
이모가 아주 펑펑 쓰고 있어요.
와, 우설이다.
다음에 언니가 너 에스코트 해달래. 찬석이 뭐 사주면 다 해줘.
<laughs> 우설 먼저 갈까요?
먹을 거 사줘야 돼 대신.
아니야, 원래 그냥 하는데 짜증이 있냐 없냐의 차이지. 이제 파랑 같이 올리는 건가?
어.
어디선가 본 것 같아.
언니 이것 좀 보여줘.
우리 이제 신흥 여기 이렇게 불이 나면 얼음으로 이렇게 물을 떨어뜨려요. 우설 맛있다.
근데 난 못 먹겠어.
먹지 마.
토라는 식감이 느껴지니까 못 먹겠어. 엄마 어때? 괜찮아.
그러니까 이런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됩니다.
맞다는.
맛있다.
뭔지 알려줘.
너 이제 먹어야지. 좀 쉬어. 어?
달았지? 야, 더 달았지?
이럴 때, 이럴 때, 누나 이럴 때 존나 맛있거든.
파 왜 너만 먹어? 파도 줘, 나도.
아, 그래? 파랑 이렇게 먹으니까 미쳤네.
엄마 이거 싸먹어, 파.
아, 네기.
뭐?
야.
아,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내가 제일 맛있는 거.
와, 이거 등심인가?
누나 힘든 거 있으면 얘기해. 알겠지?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줄게.
너가 다 즐기는구나. 네가 번 돈 너가 다 즐기는구나.
아야씨.
호주에서 얼마나 개운하게 산 거야?
10,000원짜리 햄버거 사 먹는 것도 배달로 돈 벌고 먹었어. 그거 먹고 싶었거든.
밥은 뭐 먹었어?
집에서 맨날 만들어 먹지. 반찬 사는 것도 있고 김치찜 그냥 고기 구워 먹던가.
어디다 구워, 내 거.
카레 나왔습니다.
2호점 큰 게 차릴 거야.
얼어 없어.
가게가 이제 이거 덮어.
맞아, 그래서.
오, 역시 K바베큐 원조. 고기에 물이 붙었네? 이야, 불고기네?
빨리 불어. 그래서 여기가 불고기인가 보다.
제가 카츠오 코스 3인을 시켰는데, 오, 양이 생각한 것보다 많아요. 남자 3명이면은 좀 배 채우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여성분들이랑 오면은 한 2인만 시켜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셋이서 오신다면. 고치소사마 데시타. 나 배가 안 부르지? 아, 몰라. 갑자기 배가 안 부르네? 여기도 탕후루가 유행이네. 돈키호테. 와우. 오랜만에 오네요, 돈키호테. 돈키호테가 많이 이뻐진 것 같아요. 등도 뭔가 벚꽃처럼 해놓고 쇼핑할 맛이 납니다. 아, 피카츄다. 와, 동전지갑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쿠로미. 와, 짱구다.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거 귀여운데? <laughs> 이게 14,000원이야. 너무 비싸다. 너무 귀여운데? 새우가 제일 낫다. 연어?
저 있다 그랬지 않았냐?
어디?
스티커?
몰라. 와, 이거 개귀여워. 미쳤다.
뭐야?
가방에다 <gasps> 카오나시 이건 사야 돼. 너무 비싸. 5,000원이야. 이거 왜 이렇게 얇아. 토토로 갑시다.
뭐?
와, 대박. 아이고, 힘듭니다. 다들 기진맥진이네요. 야, 이걸 그냥 지나칠 뻔했네. 돈키호테 하카타 본점 지하 1층에 맥주들이랑 그냥 술이랑 막 음료들 다 파네요. 음식료들도 팔고. 야, 너무 좋다. 이거 와, 이런 신선식품도 파네. 이거 유명한 건데, 이 안에 벚꽃 들어있는 젤리인데 이거 젤리.
아유, 야, 이런 거 말아서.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여기 돈키호테 5층에 tax free 결제하는 카운터 있다 해서 5층에서 줄 섰는데, 아, 줄 엄청 길어요. 진짜 에스컬레이터 끝과 끝. 여기 있는 한국인들 <laughs> 표정 보면 다들 어두워요. 야, 장관입니다. 너무 힘듭니다.
몇 명이 보는 거야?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많아도 그렇게 줄
오, 650에. 지금 잔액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 같은데? Not enough?
I think so.
확 채워.
아니야, 지금 비싸, 애나.
아, 그냥 채워. 그래봤자 10,000원, 20,000원이야.
오케이.
어그. Thank you.
뜯으면 아예 안 닿는 거야?
조금은 이제 tax free 못 받지.
어디서 받는 건데?
공항 카운터에서 영수증이랑 이거 물품 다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통장 이거를 마지막 날에 쇼핑을 하는 거야. 후쿠오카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한국인들이 많습니다. 일본도 되게 이민자들을 많이 받은 것 같더라고요. 종업원들이 동남아 사람들이나 인도 사람들이나 90%가 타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 보면서 와, 일본도 지금 심각하구나 이런 거를 느꼈습니다. 호텔 근처 편의점 와서 맥주 사고 들어가려 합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와, 뭐 먹을 생각도 안 나네요. 아우, 다리가 부서질 것 같아요.
아니야.
무거운 사람.
이거. 어쩌지 왜 이렇게 무겁나 했다. 지금 내가 다 들고 있잖아요.
아, 너무 힘듭니다. 우리 호텔 앞에 마트 한번 들리려고 합니다. 우와.
뭐야? 도시락이 많네?
Oh my God. 안주 하나 사주실 겁니까? 스칼럽 미쳤다. 야, 왜 이렇게 싸 근데 생각보다? 헐, 이까. 야, 이게 3,000원이야. 치즈 있다. 이거 6, 7,000원.
오빠 지금 고난의 행동이다.
자, 너무 힘든 하루 끝.
고난의.
아마 끝. 대욕탕만 가면 끝. <laughs> 간만에 이렇게 힘든 여행을 한 것 같아. 우, 이걸 해보고 싶었다. 생맥주 캔.
이게 이렇게 나와.
진짜 생맥주. 뒷북이긴 한데 저는 처음 먹어봤거든요. 지금 맛있는데요? 그냥 생맥주 같은데 누군가가 맛없다는 본 것 같아서 나쁘지 않습니다.